이천이십오 년 이 아침 시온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춰오는 줄 믿습니다. 비춰옵니까? 왜 아멘이 작아지십니까? 아, 믿음을 계속 지켜가셔야지. 믿음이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아, 비친다고 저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찬송 우리가 부르는데 우리 주님이 세상에 빛이시거든요. 예, 주님을 모시면 빛이 우리 가운데 오는 줄 믿습니다. 예? 그 영광의 빛이요. 주님이 계셔야 돼. 근데 주님이 안 계시면 도루묵입니다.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주님을 모시고 그 빛을, 영광의 빛을 받아서 그 다음 비춰야죠. 받기만 하면 어떡하겠습니까? 사실 빛을 받으면 빛은 당연히 비치게 돼 있어요. 내 빛이 아니니까. 그래서 정말 우리 찬양 가사처럼 여러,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이 많지만 그 빛 때문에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슬픔과 애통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요. 그건 언제나 있는 거고요. 그 가운데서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 그게 신앙의 힘이고 능력이죠. 이런 거 다 없다고 다 기뻐하면 뭐 누가 못하겠어요? 그런 게 아니고 염려, 걱정, 슬픔, 애통 다 언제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서 기뻐하는 거예요. 빛 때문에. 그런 은혜를 오늘도 누리시고 내일도 누리시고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그 빛을 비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때문에 어둠에 물러가는 역사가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이 세상 속에 있어지는 그 일에 우리 모두가 다 쓰임받도록 주님 부르신 줄 믿습니다. 어쩌든지 가셔서 빛을 비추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빛의 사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지난 삼십일 일 송구영신 예배에 오신 분들은 같이 보았던 말씀이에요. 삼십일 일 열한 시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그때 삼십일 절 말씀을 주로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특별히 올해 표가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 아닙니까? 그래서 이 본문 말씀인데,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해지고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의 집인 교회도 평안해지도록. 그래서 그 평화를 우리가 이 세상에 전해야죠. 흘러넘쳐서. 그리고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주님 위에, 말씀 위에 서 있는 교회가 든든히 서집니다. 사람 위에 서면 흔들리게 돼 있습니다. 주님 위에, 말씀 위에 늘 서야 합니다. 교회는. 교회가 주님의 교회인데 목사의 교회입니까? 뭐 누구의 교회입니까? 아닙니다. 주님의 교회예요. 주님의 교회. 그 말씀 위에 설 때 든든히 서가고, 그 다음 경외감이 있어야 됩니다. 언제나 경외감, 외경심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갖는 두려움입니다. 무서운 두려움이 아닙니다. 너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런 경외심이, 외경심이 예배 때만 아니라 생활 속에 늘 함께해야 합니다. 그걸 우리를 보고 사람들이 야, 저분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구나 보고 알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보면 다 압니다. 함께 하신지 안 하신지 말 안 해서 그렇지 다 압니다. 늘 하나님의 경외하는 마음, 외경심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저기서 조심하는 거죠. 함부로 말하지 않고 생각도 조심해야 돼. 생각이라고 막 하지 마십시오. 내 생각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생각도 해야지. 걸러야죠, 생각을. 성령의 위로로 진행해서 수가 더 많아졌다. 부흥했다. 우리 그 말씀을 집중적으로 나누고 기도했어요. 올해 우리가 힘쓸 말씀이에요. 우리 교회가 또 부흥하자는 겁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런데 오늘 삼십일 절 그 앞에 그리하여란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어느 교회가, 어느 교인이 교회가 부흥하기를 원치 않는 교인이 있겠습니까? 어느 교인이, 어느 목사가, 어느 교인이 교회가 부흥하지 않기를 원하는 교인이 있습니까? 그래서 아무도 없죠. 그렇게 다 원하는데 모든 교회가 다 부흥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럼 걱정할 일이 없게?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 해야 되고요. 그래야 부흥하는 거예요. 부흥하는 건 하나님의 은혜고 선물이지, 뭐 물론 우리가 놀고 있으라는 건 아니지만 내가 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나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부흥, 부흥하기를 다 원하는데 또 뭐 부흥이 뭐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곰곰이 묵상하면서, 여러분 지금 이 교회 상황이요, 초대교회가 결코 녹록한 상황 아닙니다. 무주공산이 아닙니다. 한가한 때가 아니라고요. 지금 이 시대 상황이, 초대교회가. 아시겠습니까? 대표적으로 오늘 본문에 지금 사울 죽이려고 그래, 지금 유대인들이. 그 유대인끼리, 유대인이 뭐 사울이 회심했으니까 이거 변절자 아니에요? 변질자, 배신자 아니에요? 가만 놔두겠어요, 이거를? 죽여버려야지. 그래서 지금 죽이려고 알고 지금 뭐 광주리 타서 이렇게 내려보내고 지금 피난시키는 게 나오잖아요, 지금. 이런 상황이라니까요. 그런 유대인의 핍박뿐만 아니라 사울이 회심했다 그러지만 뭐 전력이 화려한 사람인데 회심했다고 그러면 누가 봤습니까? 믿어줘야지. 예수 믿는 사람이 안 믿어줘 지금. 예수 믿는 사람이 사울 보고 두려워하고 있어요 지금. 내부에서. 여러분, 이 정도 상황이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겠죠? 유대인의 핍박, 내부에서 사울을 믿지 않아요. 못 믿어요. 믿을 수가 없어. 전력이 화려해가지고. 스데반도 죽이는 현장에 돌도 던지고 그랬을 텐데. 예수님 체포하러 다메섹 가던 사람인데. 그 다 아는데 회심했다 그러는데 뭐 복이랬습니까? 뭐랬습니까? 어떻게 믿어줘요 그를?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변절자요, 배신자요. 예수 믿는 사람들 보기에는 이 간첩 아니야? 그런 상황이라니까 이게요. 그러니까 이 부흥하는 결과가, 수가 많아진 결과가 우연히 된 게 아니라니까요. 팔짱만 끼고 앉아가지고 하나님이 부흥시키겠지, 그래서 된 일이 아니라고요 지금 이 부흥이. 이런 안팎의 어려움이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지금. 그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은혜를 누릴 수 있었을까? 그리하여, 예? 그리하여. 그래서 본문을 토대로 해서, 사도행전 앞에 말씀을 토대로 해서 한 세 가지 정도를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떤 그런 부흥케 하는 요인이 있었기에 지금 이런 역사가 있은 거지, 뭐 아무것도 안 앉아가지고 부흥해 주세요, 부흥해 주세요 그런다고 부흥된 게 아니라니까요. 아, 부흥하고자 힘쓰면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하늘만 쳐다보고 이러고 있으면 이게 부흥이 됩니까? 그게 다 미신이고 샤머니즘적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서 무슨 부흥을 바라는 거예요 도대체? 부흥 안 됩니다. 그건 돼도 큰일이고. 아시겠습니까? 어휴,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서 부흥해 주시오, 부흥해 주세요, 그러나 부흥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예? 이렇게 수가 많아지는 이 배경에는요, 참 최소한 세 가지 정도의 분명한 요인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교회가 부흥하고 수가 많아지는 거지 저절로 된 게 아니라니까요. 그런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보다 더 어려운 거 아닙니까 사실? 그 첫 번째 요인은 여러분 잘 아시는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에 나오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 순교하면서 기도한 내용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예? 칠 장 육십 절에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렇게 스데반이 기도합니다.
뭐예요? 하나님 앞에 용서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돌 던지는 자기한테 그들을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용서한다는 말은요, 단순한 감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워하던 걸 안 미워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감정적인 문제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용서는. 뭐 속엔 계속 불불 뭐 끓고 있으면 두고 보자 두고 보자 그러면서 그냥 겉으로만 그냥 이렇게 뭐 용서한 거 아니에요. 스데반의 이 용서를 위한 기도는요, 설사 또다시 그리스도인들의 핍박을 받고 또다시 돌에 맞아 죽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 용서의 기도는 살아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 누가 핍박을 하든 설사 믿었던 회심했던 사울이 다시 핍박한다 할지라도 또다시 돌을 던진다 할지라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용서의 기도예요. 이런 용서의 기도가 뿌리에 있었기 때문에 교회의 수가 더해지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 그런 마음, 예? 용서하는 그 마음, 어떤 위험이 닥친다 할지라도, 돌을 던진 자하고 비난한다 할지라도 그를 용서하는 그런 마음, 그를 위해 기도하는, 저들의 허물을 그들에게 돌리지 마, 그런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수가 많아졌다니까요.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적극적인 용서죠. 여러분, 그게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음 속에, 교회 속에 바탕에 깔려 있었기 때문에 이런 삼십일 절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없으면 절대 안 된다니까요. 사무엘하 십구 장에 보면 다윗 왕이 압살롬의 반란으로 피난을 갔다가 압살롬 죽은 이후에 환궁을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아신 대로 다윗이 피난 갈 때 시므이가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시바가 속였습니다.
괘씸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환궁을 했어요. 그 사람들부터 살생부 잡아가지고 다 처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윗이 그러지 않았습니다. 십구 장 잘 읽어보세요. 저주했던 시므이, 거짓말했던 속였던 시바, 그리고 돌아오는 과정에서 자기한테 대들었던 요압 장군까지 따지면 다 마음에 안 들고 인간적인 감정하면 가만 안 둬야지. 이거 어떻게 가만둡니까, 이런 사람을. 놀라운 건 다윗이 다 품습니다. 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이 통일왕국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 다윗이 다 품다니까요. 시바, 시므이, 요압까지. 참 큰 사람입니다. 예, 우리나라의 지금 문제가 뭡니까? 다 죄를 지적하고 잘못했다고 그러고 누구 하나 용서하는 사람 없고 품는 사람이 없어. 촛불이 태극기를 대적하고 대, 태극기가 촛불을 대적하고, 이게 무슨 뭐 남북도 아니고 남남 속에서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이게? 예? 저기에 지금 우리가 누구도 누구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대화도 못합니다. 실타래를 풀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극대극 강대강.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여러분, 스데반의 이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거 정말 이런 기도가 초대교회를 이렇게 부흥케 하는 원동력이었다니까요, 여러분. 이런 거 없으면 절대 부흥 안 됩니다, 여러분. 무슨 부흥이 되겠어요? 소, 속으로 그냥 으르릉 대고 있고 그냥 두고 보자고 있고, 아, 그래가지고 무슨 뭐 부흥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절대. 잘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사람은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앞에 구 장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사울이 구 장에서 회심을 하는데 눈이 멀어가지고 이제 가 있는데 하나님이 아나니아 보고 글로 가랍니다. 사울한테. 사울이 누군지 알고 있는데 그 아나니아가 못, 못 가겠다고 거부합니다. 당연히 갈 수가 없죠. 전력을 알고 있는데 어떻게 갑니까, 사울한테. 했다면 회심했다 그러긴 그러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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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믿어져야 가죠. 그러니까 거부했다가 하나님이 앞에 구 장 십오, 십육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를 택했다. 내가 내 이름을 이방과 임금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해서 택한 그릇이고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그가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겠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거예요, 사울을.
그래서 아나니아 가고 싶지 않지만, 꼴 보고 싫지 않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갑니다. 예? 가기 싫어요. 보고 싶잖아요. 또 엉뚱한 짓 하면 어떡해. 그러나 하나님이 택하셨다 그러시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시니까 갑니다. 가서 눈뜨게 하고 다시 보게 하고. 그러니까 아나니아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 거고요. 하나님이 지시한 말씀을 따른 거고 그 말씀을 믿은 거죠. 그러니까 아나니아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사울을 믿은 거예요. 사울 보고 사울 믿은 게 아니에요. 어떻게 믿어 사울을? 전력이 화려한데. 하나님을 믿으니까 사울을 믿었다니까요. 이런 사람이 있어야 부흥도 하는 거지. 무슨 뭐 마음에 들면 안았다가 뭐 안 들면 내쳤다가 뭐 아 그래가지고 무슨 부흥이 됩니까 여러분? 예? 이런 아나니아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명령을 따라 내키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이 택하셨다니까 하나님 믿고 사울을 받아들입니다. 찾아갑니다. 믿어줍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이 있어야 부흥하는 거예요. 무슨 뭐 부흥이 뭐 저절로 되는 줄 아십니까? 나는 가만히 있으면서 뭐 부흥되라 부흥되라 무슨 부흥이 됩니까? 그래가지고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는 그게 다 미신이고 샤머니즘이라니까요. 손 하나 까딱 안 하면서 뭐, 뭘 바라긴 뭘 바래요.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여러분, 좀 누가 의심이 갑니까? 미덥지가 못해요? 하나님 믿고 그를 믿으세요. 아, 뭐 나도 나를 못 믿는데 무슨 뭐 하나님 믿고 그를 믿으라니까요. 나도 그나 다 하나님 품 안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하나님의 경륜을 믿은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용서하셨다는데 아나니아가 용서 안 해요? 예? 하나님이 용서하셨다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용서한 자를 당연히 우리가 어떻게 누구를 마다하겠습니까? 예? 하나님이 용서하셨다는데. 그래서 아나니아가 사울을 용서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깊은 경륜, 그 뜻을 아나니아가 믿었기 때문에 사울을 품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가서 눈뜨게 해주는 거예요.
한 사람이 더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나바입니다. 네. 이 바나바는 상당히 적극적인 사람이에요. 사실 바나바도 사울이 회심한 거 보지 못했어요. 그냥 전해 들었겠죠. 사실은 그 여러분 오늘 본문에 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사이에는 한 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난 시점입니다. 뭐 절수로는 바로 연결됐지만 성벽 내려가지고 이제 도망가가지고 사울이 아라비아에 삼 년, 사막에 삼 년 가 있었어요. 그러고 돌아왔어요, 예루살렘으로. 그 사울이 제자들하고 사귀려고 그러는데 다 두려워하고 있어요. 삼 년이 지났는데도. 예? 두려워하고 사울의 제자됨을 믿지 않았다 그랬어요, 지금 이십육 절에. 이런 상황이라니까요, 지금. 쉽게 얘기하면 이런 상황에 바나바가 나서서 중재하지 않았다면 사울은 바울 못 됩니다. 아, 누가 믿어줘야 뭐 무슨 뭐 사울이 바울 되는 거지. 뭐 아무도 안 믿는다 두려워하는데 무슨 뭐 바울이 되겠습니까? 못 됩니다. 안 됩니다, 그거는. 거기에 이 바나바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 이런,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자기도 본 것도 아닌데 아주 적극적으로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이십칠 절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주께서 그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 이름으로 담대히 말했는지, 이 바나바가 얘기하는 게 바나바가 보증을 서주는 게 보증을. 그리고 믿어야 됩니다. 설득하는 거야, 아주 강하게. 이런 적극적인 바나바의 중재가 없었으면 지금 다 두려워하고 지금, 예? 믿지도 못하는데, 예, 이런 모든 갈등의 요인들을 바나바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중재하고 중간에서, 이 바나바는 뭐 이런다고 돈이 생깁니까? 떡이 생깁니까? 그냥 그런 수고를 아낌없이 한 거예요. 뭐 바나바도 의심했을지 모르지. 이상한데 저 바나바 왜 저러지? 그럴 거 아니겠어요? 다 감수하고. 정말 바나바는 큰 사람이고요, 관용의 인물이고요, 도량이 아주 넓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아, 그런 사람이 있어야 교회가 부흥하지. 예? 뭐 그냥 뭐 탁탁 잘라버리고 그냥 쳐내고 뭐, 아, 누가 못해 그런 거. 회사면 다 그럴 수 있는 거지. 여기 회사예요? 다 허물이 있고 부족하지만 또 품고 데려가고 용서하고 가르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다 못 믿다 그러는데, 못 믿겠다 그러는데 바나바가 바울을 믿었던 거예요. 예? 믿어야 된다고 막 설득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대단한 사람이에요, 아주 바나바가. 예? 그러니까 바나바에게는 어떤 나름대로의 확신이 있었던 거죠. 보지 못했지만 예수를 만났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다, 그걸 의심하지 않았고요. 사울이 예수를 붙든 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주님이 사울을 붙들었다 라고 하는 걸 믿은 거예요. 이거 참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 사람을 붙들더라. 아, 그걸 볼 줄 알아야죠. 개인적인 감정이 불편하지만, 아, 하나님이 그를 들어 쓰시는데, 아, 그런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죠. 그걸 믿은 거예요, 바나바가. 아주 굳게 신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걸 바나바가 믿은 거예요. 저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구나. 여러분, 이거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걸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있어야죠. 뭐 내가 보는 것만 가지고 안 되고, 아, 하나님이 저를 들어쓰시는구나. 아, 그런 안목이, 영적인 안목이 있어야죠. 그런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바나바는 뭐 바나바가 뭐 사울의 뭐 과거 전력을 모릅니까? 다 알아요. 그러나 바나바는 그 사울의 과거에 매이지 않습니다. 이거 참 어려운 거지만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은 다 사람을 보면서 지금을 보지 못하고 과거의 전력을 다 보는 거예요. 낙인 찍어가지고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 볼 것도 없어, 볼 것도 없대. 여러분, 그거 아주 무서운 말입니다, 여러분. 그거 왜 그 현재 그 모습을 못 봐주는 거예요? 도매금으로 다 그냥 내치는 거예요? 과거의 전력 때문에? 그 사회학에서 낙인 이론인 게 있어요. 낙인 이론. 한번 빨간 줄 꺼지면 이거 뭐 이력서 내기 힘든 거 아니에요? 일반적인 그런 시선들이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바나바는 과거에 매지 않았어요. 예? 하나님을 보고 사울을 보고 그리스도를 보고 사울을 보고 십자가를 보고 사울을 보았습니다. 이 사울을 통해 일하실 그 미래를 바라보는 거죠. 이건 여러분 다릅니다. 과거에서 지금을 보느냐, 미래에서 현재를 보느냐, 이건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바나바 같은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스데반의 용서의 기도와 아나니아의 이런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안목을 가지고 사울을 찾아가는 거, 바나바가 직접 나서가지고 중재하는 이런 수고, 그런 모든 것들이 아우러졌을 때 그리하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하여 평안해지고 교회가 든든히 서지고 경외하는 마음과 성령의 위로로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이때 이렇게 일하셨다면 오늘도 그렇게 일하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그걸 믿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성경을 읽는 거지 뭐 성경을 왜 읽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교회 부흥을 위해 기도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언지 분명히 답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정말 스데반 같이 용서하는 기도하고요. 감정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깨끗이 다 그냥. 예. 그리고 아나니아처럼 누군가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별로 감정이 안 좋더라도 안 좋은 건 내 감정이고 내 생각이지 왜 거기에 붙들려 있냐고요. 하나님이 그를 쓰시겠다는데 누가 막아요 그를. 그리고 직접 바나바처럼 손 걷어붙이고 뭐 누가 뭐래건 나아가서 사울 붙들고, 나중에 십구 장 보면요, 넘어가서 이십일 장 보면 사울이, 바나바가 이 사울이 다소에 있는데 가서 데려옵니다. 거기까지 가서 데려와요. 데려와서 안디옥에서 함께 일 년 동안 사역하고 그 사울 데리고 같이 선교 떠납니다. 그런 사람이에요, 바나바가. 여러분, 그런 사람이 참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이 교회를 부흥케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절대 부흥이 하늘에 떨어진 게 아니라니까요. 무슨 뭐 금 나오라 뚝딱 하면 금 나오는 겁니까? 그런 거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생애가, 우리 모든 자녀들이 정말 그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 나라 확장한 일에 쓰임받는 그런 일꾼, 도구가 된다면, 아, 그것처럼 하나님께 영광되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말입니다. 그런 이천이십오 년 우리 한 해가 되어줄 수 있도록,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애통하고 회개하고 애통하고 애통하고 회개해서 정말 우리 모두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래서 이 사회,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달라고 같이 함께 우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삼백십일 장 찬양 드리면서 봉헌하도록.